오늘 말씀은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6편에서는 다윗이 알 수 없는 질병에 걸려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질병으로 어떻게 고난을 받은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질병의 원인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 중에서 다윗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1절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다윗이 두려워하는 것은 고통보다는, 질병으로부터 오는 고통보다는 이 고통과 함께 오는 하나님의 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이유가 이스라엘에게는 인과응보 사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인과응보 문화라는 것이 지금 내가 고난을 받는다면 과거로부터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그 결과로 지금 내가 고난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 반대로 내가 지금 복을 누리고 있다라고 하면 과거에 하나님께 복 받을 만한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복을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난을 끝내고 미래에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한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이 고난 중에 있음에도 죄를 짓지 않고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을 해야 지금 나의 고난이 끊어지고 미래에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다면 죄를 짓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책망과 징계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염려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고통입니다. 그 고통의 정도가 일반의 질병 혹은 여태까지 경험했었던 그 어떤 고통보다 심하기에 하나님께 이 질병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다윗의 모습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수척해져 있고 뼈와 영혼이 떨리고 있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깊고 심한지 육체적인 구조를 지탱하는 뼈가 떨리고 인생을 지탱하는 영혼이 떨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잠언 17장 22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심령이 근심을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심령의 고통보다 더 심한 고통이 없고 그 고통보다 더한 고통은 다윗은 여지껏 경험해 보지 못하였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많은 전장 속에서 살아남았습니까? 그곳에서 지금과 같은 고통도 그리고 지금과 같은 두려움, 공포도 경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진노와 이 분노를 그리고 고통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고통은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영적인 고통까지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치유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4절 말씀에서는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철저히 육체적 고통에서, 영적인 고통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이 하나님께로 온 것도 알고 있지만 다윗이 이 고통을 경험히 받아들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서의 책망과 징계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혹은 스승이 제자에게 하는 훈육의 의미가 있습니다. 잠언 3장 12절의 기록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였으면 이 훈계로 다윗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 잡고 있습니다. 또 잠언 19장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하나님께서 다윗을 징계하는 이유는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징계인 것입니다. 다윗을 버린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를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징계를 내리신 것입니다. 올바른 길로 돌아오게, 그리고 하나님의 왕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만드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다윗을 심판하여 죽게 만들 것이라면 훈계의 의미로 징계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죽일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다면 입과 목을 상하게 하여서 말을 못하게 하면 됩니다. 또는 팔과 손을 상하게 하여서 기록을 못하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아주 고통스러운 인생으로 끝을 보게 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부모님이, 어느 스승님이 제자가 잘못되기를, 자녀가 잘못되기를 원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는 징계는 돌아오게 하는 징계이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으로 거룩하게 하는 훈계입니다. 다윗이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린 것입니다. 고통스럽게 하는 질병을 향한 것이 아니라 이 고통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향한 간구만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이 고통을 통해서 이미 수척해졌고 뼈와 영혼이 떨리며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의 고통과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징계인 것을 알았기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했습니다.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에 침묵하셨기에 다윗이 이 고통이 끝이 언제인지 몰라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구원해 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이유 바로 4절에 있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기서 말씀하는 주의 사랑은 신적인 사랑, 이 신적인 사랑은 바로 언약적 사랑, 자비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흔히 우리는 긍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신실한 사랑이 있기에 다윗이 구원을 받을 이유가 충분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훈계로 하나님의 자녀를 벌하시지 않고 잘못하자마자 모두 다 심판하여서 이 세상에 없게 만든다면 과연 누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는 방법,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우리가 잘못을 지었더라도 하나님께 범죄하였더라도 하나님께 그 벌을 달게 받고 죄가 용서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받아주었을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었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다시 예배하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가 하나님께 벌을 달게 받고 다시 그 자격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스올은 죽은 자들이 가는 곳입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께 벌을 받아 죽은 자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하겠습니까? 아니면 죽은 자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올리겠습니까? 죽은 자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잘못했다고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잘못하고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아는 다윗이기에 사랑으로 하나님께 구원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고통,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영적인 고통까지도 구원받으며 또 원수들로 하여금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끊이지 않는 것까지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다윗이 매일과 같이 큰 고뇌와 눈물로 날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눈물로 날을 지새웠는지 눈이 어두워져서 이제 보이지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체와 영혼이 완전히 지쳐 이제 더 이상 인간적으로는 봐줄 수 없는 비참한 상황에 다윗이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다윗은 아무리 비참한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것처럼 확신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새 번역으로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악한 일을 하는 자들아 모두 다 내게서 물러가거라. 주님께서 내 울부짖은 소리를 들어주셨다. 아직 다윗에게는 이 비참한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 고통의 상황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벌을 받고 아직도 그 벌 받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인과응보의 문화, 인과응보의 사상, 지금 여기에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미래의 고통도 끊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께 선한 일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미래에 나도 계속 고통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습니다. 다윗의 질병, 다윗의 훈육, 그리고 원수로부터 온 그 모든 고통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알고 그 모든 질병을 다 인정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고통 중에 있으면서도 이제는 원수들을 물리칠 차례라고 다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원수를 물리칠 때 다윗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다윗을 돕는 자가 바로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징벌에 놓여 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징계 때문에 그는 뼈와 영혼을 떨었지만 이 징계가 이제 다윗을 떠나 이방 민족에게 갔을 때 이제 다윗의 대적들이 떨 차례입니다. 운명을 좌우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다윗 편에 서서 원수들을 물쳐주시기에, 그들을 멸하실 것을 믿기에 다윗이 악한 자들을 떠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 그들이 어떻게 물러갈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실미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다윗에게는 언제까지고 오랜 기간 동안 질병이 계속되었고 원수들의 고통이 계속되었습니다. 원수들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을 심판하고 다윗을 버렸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고통 중에 있는 다윗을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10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 징벌을 다 받은 다윗, 갑자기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참고 하나님만을 매달린 것입니다. 다윗이 고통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질병에서 다윗을 대적하는 악한 이들에게서 왜 내가 고통받는지에 대해서는 그다지 집중하지 않습니다. 왜 질병이 왔는지, 왜 고통이 당하는지 하나님께로부터 이 모든 원인과 결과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의 고통을 해결해 주실 분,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넘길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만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 중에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도 있고 어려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어려움에 집중한다면 나의 육체적인 질병, 육체적인 고통은 해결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영혼의 해결은 더딜 것입니다. 이 어려움을 주신 하나님께, 이 고난을 주신 하나님께 집중을 한다면 우리의 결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어려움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고 이 벗어나는 구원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능력의 주님께, 은혜의 주님께 나의 모든 어려움을 아뢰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든 감사도 하나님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금 돌아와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 모든 질병에서, 육체적, 영혼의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해결되어 복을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